자, 세 번째 차량이 되겠습니다. 바로 닛산의 오랜만에, 이 녀석, 되게 오랜만에 왔네요. 닛산 알티마 2.5 엔진이고요. 2014년식에 14만 킬로 주행했네요. 가격은 620만 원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하네요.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뭐 알티마 수식어가 필요 없는 정말 단언컨대 완벽에 가까운 오늘의 차량이죠. 정말 이만큼 만족할 만한 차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가격에서 600만 원이면 솔직히 진짜 괜찮은 수입차 가격대거든요. 500만 원대에서는 제가 밑에 왔다 갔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 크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네, 수입차 기준으로. 왜냐하면 이만한 가격대에서 국산차를 고르라고 해보시면 많이 없거든요. 그렇죠? 뭐 막 딱 떠오르는 생각 많이 없잖아요. 자, 그리고 하물며 수입차인데요. 두 번째 이제 고장률, 뭐 매번 말씀드리자면 이제 진짜 지겨워서 그만 말씀드리고 싶은데 고장이 없다는 거. 네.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에 이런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이것도 정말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자, 외관에서 보셨다시피 일단 이 차량은 저는 딱 그 이목구비도 뚜렷한 것이 딱 자동차가 갖춰야 될 많은 것들의 기본 베이스가 탄탄한 게 이 닛산만의 어떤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일단 뭔가 기교를 부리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서 참 뭐랄까, 요즘 차량들은 막 뭐 라이트도 막 신형 막 바꾸고 막 앞에 그릴도 막 좀 더 뭔가 화려해지고 막 그런 게 좀 있잖아요. 그냥 딱 라이트, 그릴, 공기 들어가고 딱 이렇게 눈 이렇게 딱 보잖아요. 자, 그리고 이 차가 반할 수밖에 없는 또 두 번째 이유는요, 바로 나사하고 이렇게 만들었던 무중력 시트라고 하는 이 시트가 진짜 앉으면 앉을수록 나 엉덩이 떼기 싫은데? 나 엉덩이 떼기 싫어, 막 이 정도로 장거리 운전도 그렇지만은 또 단거리 운전에서도 모든 부분에서 이 시트는 제일 많이 여러분들이 닿는 부분이면서 제일 많이 여러분들이 어찌할 수 없는 것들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제가 차를 샀는데 시트 바꾸는 일이 많이 있을까요? 거의 없습니다. 리무진 시트로 바꾸는 일 외에는 거의 없거든요. 막 이런 거 바꿀 수 있죠. 타이어, 휠, 라이트, 뭐 전구죠. 뭐 이런 거, 뭐 테일 램프도, 뭐 전체적인 색깔, 컬러 wrapping 이런 건 할 수 있는데 시트는 못 바꾼다니까. 이만한 규격에 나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건 처음부터 제조사가 이렇게 설계하고 만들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스피커도 바꿀 수 있잖아요. 그죠? 스피커 이런 것도 좀 음질 안 좋으면 바꿀 수 있단 말이에요. 뭐 못 바꿔. 시트는 못 바꿔.
뭐 통풍하고 열선 정도는 바꿀 수 있지만 그런 게 못 바꾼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넥센 타이어요. 승차감 나쁘지 않죠. 승차감 나쁘지 않은데 조금 빨리 단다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앞뒤 모두 다 약 한 80% 정도 남았고요. 그러니까 호환이 잘 되는 거죠. 휠이나 이런 했을 때 뭐 넥센이든 뭐 그 한국이든 뭐 잘 맞는 게 이 차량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어떤 타이어를 끼더라도 최고의 승차감을 나타냅니다. 뒤에는 트렁크 적재 공간 이 정도 되어 있고요. 패키징 되게 잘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고, 공식 내비게이션이 이제 닛산 코리아에서 장착이 되어 있다, 이렇게 좀 표기가 되어 있네요. 뒤에는 좀 특이할 만한 부분, 이제 X트로닉이라고 해서 CVT 미션이 들어가 있고요. 2.5S에 뒤에는 이렇게 투명한 테일 램프가 좀 되어 있죠. 사실 이게 가장 큰 단점일 것 같아요. CVT, 요게 좀 잘 단점인데, CVT가 어떻게 보면 되게 잘 만든 미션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좀 내구성이 약하다는 게 좀 단점이긴 하나, 그렇지만은 상대적으로 CVT 미션을 잘 만드는, 이런 기본기를 잘 만드는 회사들이 차도 되게 잘 만든다는 거 아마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기가 충실해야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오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뮤지컬 배우가 아무리 연기를 잘한다고 해도 발성이 안 좋으면 사실 그 호소력이나 전달력이 강할 수가 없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연기는 잘하면 그건 이제 다른 쪽으로 가야죠. 뭐 영화 이제 이런 쪽으로 <laughs> 그렇게 가야지, 배우 쪽으로 가야지. 그런 거죠. 기본기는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차에서 있을 때 기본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틸 구조로 돼 있고요. 굉장히 뭐 알루미늄을 많이 쓰지도 않았지만, 그런데 차를 타보면은 이거 뭔가 굉장히 단단해 보이는 이 느낌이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 기본기를 그동안에 잘 닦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이런데 내장재 같은 경우에도요, 뭐 기교 없어요. 이런데 버튼 같은 것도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문짝 두께라도 그렇고. 자, 실내 한번 타보시죠. 옵션 빠르게 설명드리면 뭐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뭐 썬루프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뭐 내비게이션 아까 말씀드린 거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에는 이렇게 원격 시동할 수 있는 원격 시동 버튼 들어가 있고요, 뭐 실내등 들어가 있고, 선글라스 케이스 들어가 있고, 햇빛 가리개 들어가 있고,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자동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열선, 좌측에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계기판 밝기 버튼, 트립 설정 버튼. 평균 연비는 12.8 나오고 있고요. 이쪽 가운데 우측, 스티어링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스티어링 좌측에는 스티어링 휠, 스티어링 리모컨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해서 짱 TPMS하고 라디오 기능, 뭐 트립 설정 버튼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죠. 계기판은 화이트 톤으로 딱 되어 있고요. 스피커는 보스 스피커 들어가 있습니다. 메뉴 버튼 가운데 멀티미디어에는 라디오 기능과 CD 기능, 그리고 AUX 기능들이 이렇게 쭈루루룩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공조장치 on off 이렇게 되어 있죠. On off.
On, off. 되게 빠르죠. 대신에 듀얼로 양쪽을 조절할 수 있는 듀얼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오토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토 듀얼로 들어가 있죠. 시거잭은 하나, 그리고 이쪽에가 아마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USB하고 AUX 단자, 그리고 이쪽에는 글러브 박스까지. 이제 이 차주분이 되게 관리를 잘 하셨나 보다, 이런 거 보니까. 그죠? 뭐 이런 게 뭐 서비스 볼까요? 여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뭐 검사 일지, 요거는 썬팅 했던 거, 썬팅 그 브이쿨에서 했던 warranty 할 수 있던 거, 요것도 딱 돼 있고, 검사기는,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자기 수리했던 거 이런 것도 다 쫙 표기가 되어 있네요. 뭐 이런 건 어차피 검사 기능도 다 통과돼서 된 거고, 뭐 이런 부분은 이제 있는 게 아무래도 이렇게 잘 꼼꼼하신 분들 이런 거 모아, 저는 사실 이거 다 버리거든요. 저는 제가 이걸 안 갖고 있고 다 버리기 때문에 제 차는 이런 게 없는데, 이런 거 전동 시트 있습니다. 전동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없나요? 운전석만 있네요. 부르르르. 저런 거 모아놓으신 분들, 차계부 모아놓으신 분들이 보통 중고차 관리 되게 잘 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죠. 2.5 엔진입니다. 3.5 아니고 2.5이기 때문에 나름 연비하고 이런 부분에서도 이득을 보시고, 요게 허연 거 보이시죠? 이 허연 게 뭐냐면 이게 손세차 많이 하시는 분들이 저 허연 거 많이 묻거든요. 그래서 이 차주분도 아마 손세차를 많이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오늘의 차 닛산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전국 어디든 탁송 그리고 할부 가능하고요. 정말 내가 이것저것 뭐 머리 아프고 나는 그냥 하나로 그냥 수입차 그냥 저렴하게 탈란다 그러면 요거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